제삼십이 장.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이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가 어떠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들고 살아서 지혜로운 자녀로 살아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요, 하나님 앞에 솔로몬 왕같이 지혜로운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 열심히 기도했는데 말씀을 제대로 보니까 제가 기도를 잘못했더라고요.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면서 앞으로도 그리고 이후로도 너와 같은 지혜를 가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지혜는 두 번 다시 구하지 못할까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오히려 솔로몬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더 큰 지혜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욥과 세 친구들의 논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욥이 자신이 계속해서 의롭다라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세 명의 친구들은요, 그 욥의 반문에 답변을 하지 못합니다. 이 모습을 뒤에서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엘리후였습니다. 엘리후는 욥의 세 친구들보다 연배가 낮았기 때문에, 어린 친구였기 때문에 욥과 세 명의 친구들과의 논쟁을 계속해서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가 그 논쟁에 끼지 않고 지켜본 이유가 있었습니다. 칠 절부터 보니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였던 엘리바스나 빌닷, 소발이 연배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지혜를 믿고 욥에게 적절하게 잘 지혜롭게 이야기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엘리후는 그들의 지혜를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쳐다보니, 계속해서 논쟁을 바라보니 여러분, 이것은 논쟁이지 지혜로운 언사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연륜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싶었던 이 엘리후는 실망감이 컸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많다고 해서 모두가 다 지혜로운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혜의 사람이었던 솔로몬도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어떻게 했습니까? 지혜로운 삶과 지혜로운 선택을 하지 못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오히려 젊은 사람이 지혜로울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나이 든 사람들은요, 지혜로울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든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욥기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에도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잠언 일 장 칠 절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젊었을 때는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니 지혜로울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를 따랐습니다. 자기의 의를 따랐고 자기의 뜻을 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혜로운 선택, 지혜로운 삶을 살 수가 없었던 것이죠. 우리는 이 교훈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모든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아무리 지혜로웠던 사람도 지혜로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에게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바르게 성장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붙드셔서 지혜로운 자녀로, 믿음의 자녀로 분명히 세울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자녀가 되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혜롭지 못한 자녀들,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이 세상에 많은 지식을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세상을 어지럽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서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식은요, 세상을 어지럽힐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는요, 세상을 화평케 하고 세상을 하나 되게 만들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자신의 연륜을 믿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천안침례교회 성도들은요, 나의 경험과 나의 연륜, 나의 신앙에 대한 경험들을 믿는 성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언 십 장 팔 절에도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우리들의 인생이 어떻게 됩니까? 축복된 인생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은 축복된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지혜로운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지혜롭게 선택하기를 원하십니까? 지혜로운 결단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무릎 꿇읍시다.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만을 경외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된다면 우리는 오늘 하루도 지혜롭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루 지혜로운 하루를 보내고 지혜로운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름을 통해서 주님이 주신 참된 지혜로 모든 것을 잘 결정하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주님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시는데 부족한 내 영혼은 아직도 갈 길을 모릅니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을 볼 겨를도 없이 정신없이 세상을 살다가 마음의 먹먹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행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분주하게 세상을 살다가 인생의 허무함이 내 삶을 짓누를 때 그제서야 주님을 찾습니다.
언제나 사랑해 주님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드시는데 부족한 내 마음은 아직 돌아올 줄 모릅니다. 모든 것을 다 잃은 것 같던 순간에도 모든 아픔이 다 내 것인 것 같다 해도 항상 지키시는 나의 주, 세상을 살아갈 힘 되시네. 내게 믿음 주소서. 내 연약한 마음 돌보소서. 한없는 주님의 사랑 알게 하소서. 영원까지 그의 백성 지키시는 우리 하나님 바라보며 살게 하소서. 하늘 보며 살게 하소서. 아, 아멘.